오늘 훈련은 밖에 비가 와가지고 기술 훈련을 못해서 실내에서 이제 기본기 훈련, 체력 훈련, 이제 방망이 감각 익히는 이제 티 훈련을 이제 할 예정입니다.
지금 코치님이 수비 연습을 하다 제안을 해서 아이스크림 내기를 했는데 그 동빈이랑 접전을 이어가다가 마지막에 잡아가지고 동빈이가 아이스크림 쏘기 해가지고 지금 기분이 좋습니다. 비록 어린 동생을 이겨서 좋아하면 안 되는데 그래도 동빈이에게 미안한 마음도 있고 다음에는 제가 아이스크림을 쏴야 되지 않나.
기분이 좀 섭섭합니다. 왜냐하면은 이길 수 있었는데 마지막에 그 하나 실수로 이렇게 진 게 너무 분합니다.
러닝 뛸 때는 힘들었는데 배팅 잘 쳐서 뿌듯했습니다.